여보세요?
자기야, 뭐해?
어. 아, 뭐 그냥 이래.
나 지금 사무실 가고 있는데 지금 너무 졸려.
어, 어. 커피 마셔.
아니, 그게 아니고 자꾸 눈이 스르르 감기는데 이대로 가면은 이대로 감으면 못 일어날 것 같단 말이야, 진짜.
어, 어. 커피 몇 잔 마셨어?
한 잔도 안 마셨어. 아니, 한 잔 마셨어, 아까.
야, 다섯 잔은 마셔야지.
아니, 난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라고.
나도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.
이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어.
다섯 잔 먹으면 안 죽어. 잠을 못 자서.
자기야, 아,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잖아.
어,
내가 진짜 곧 죽을지도 몰라서 자기한테 지금 전화한 거야. 나 죽어도 자기 결혼할 거야? 다시?
애들을 위해서 해야지.
애들은 엄마.
<laughs> 애들을 위해서 해야 될 거 아니야. 새엄마가 필요하지.
나 지금 야, 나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잖아.
어, 나도 진지한 거야.
너 지금 이거 나 내 마지막 유언일 수도 있어. 너 결혼하지 마. 나 죽어도.
안 돼, 애들 때문에.
안 돼.
안 돼, 애들이 필요해.
야, 계모가 들어와서 우리 애들한테 못되게 하면 어떡해.
어, 야, 간 사람은 신경 쓰지 마. 온 사람이 알아서 하니까.
너 내가 가길 바라는 것 같다.
야, 너 뭐 금방 죽을 것 같이 그러더만은 금세 목소리가 좋아졌다.
야, 너 때문에 정신이 번쩍 들어. 어?
너가 너 내가 낫게 해주는 거야.
아니, 어?
너 내가 낫게 해주는 거야, 그렇게.
나,
내가 의사야, 내가. 정신과 의사다, 내가. 씨. 정신 번쩍 들지? 이게 돈 주고도 안 돼, 이거. 야, 헛소리 하지 말고 끊어. 커피나 다섯 잔 먹어.
와, 나 진짜 훈훈한 마무리로 자기한테 사랑 고백도 하고 그러려고 그랬는데, 우와, 단번에 다른 여자를 찾고, 오늘은 자기야, 뭐, 맞아서 들어와야 되겠다.
어,
오늘 아무래도 자기가 오랜만에 몰매를 맞아야 되는 날인 것 같다.
어.
말도 안 나온다, 씨. 아,
나 오늘 바빠서 집에 못 들어가니까 끊어.
아, 이따 만나자. 어?
안 만나.
너 지금 이 갈고 있다.
끊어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
<laughs> 너보다 하루 더 살 거다, 내가. 씨. 끊어!